구독 아직 안 했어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배꽃브이로그 배꽃입니다. 마이챌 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첫 영상의 컨텐츠 내용은 바로 안면비대칭 내용을 좀 다뤄보려고 해요. 내 돈 내산. 네, 내가 돈 주고 내가 샀다. 진짜 제 후기입니다. 안면비대칭 때문에 고민 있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셨어요. 그런데 막상 내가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 하셨던 분들 잘 오셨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저는 한의원에서 안면비대칭 치료를 받았고요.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네, 십 회를 처음에 끊었는데 그 다음에 이십 회를 추가로 더 끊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안면비대칭? 음, 한의원에서 교정이 가능해? 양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교정 가능합니다. 네, 정말이에요. 제 처음 영상 찍었던 거 사진 보여드릴게요. 따라라 따라라라 띠용. <laughs> 어플 하나도 안 썼고요. 뭐 보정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제 얼굴이에요. 저는 하관이 약간 이렇게 틀어졌었어요. 그러니까 턱의 길이가 이쪽은 이 정도인데 이쪽은 이렇게 늘어난 상황, 이렇게 틀어진 상황인 거죠. 제가 쇼핑호스트 준비를 하다가 보니 아우, 제 얼굴이 너무 틀어져 있는 거예요. 네, 비대칭이 아닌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하죠. 근데 저는 정말 심한 비대칭이었어요. 카메라로 보니 더 왜곡이 져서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의원에서 안면비대칭 교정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처음부터 한의원을 찾았더라면 제가 그 많은 돈을 날리지 않았을 텐데 하, 처음부터 시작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저도 여러분이랑 같은 생각이었어요. 사실 한의원을 먼저 찾는 사람은 많이 드물거든요. 쉬운 방법부터 찾고자 하는 게 인간의 마음인 것 같아요. 리프팅 시작했고요. 그리고 어, 볼살 주사도 맞아봤고요. 그리고 뭐 신경차단 교근 축소술도 해봤는데 근본적인 뼈를 잡지는 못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많은 케이스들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골반이나 턱, 척추가 많이 틀어진 상태여서 얼굴에 비대칭이 왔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신 거예요. 그래서 등, 골반을 잡고 동시에 얼굴도 같이 잡는 치료를 먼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수기 마사지를 해주세요. 베드에 누워가지고 등, 골반을 잡아주는 수기 마사지를 먼저 받고요. 그 다음에 부항도 받고 여러 가지 석션으로 마사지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원장 선생님께서 오셔서 침을 놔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근육을 잡고 뼈를 바로 잡아가는 과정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얼굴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똑바로 베드에 누워서 수기 마사지를 받고 이렇게 측두근이나 목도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원장 선생님께서 오셔서 침을 또 놔주십니다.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얼굴에 연부 조직이라고 하는데 지방이라든지 근육 이런 것들을 잡는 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게 됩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너무너무 힘들었던 게, 물론 매주 병원을 가는 것도 힘들었어요. 근데 문제는 제 마음이었던 거죠. 빨리 되고 싶은데 뭔가 내 얼굴에 변화는 없어서 어, 한의원에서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선생님, 저는 언제 대칭이 되죠? 막 이렇게 엄청 많이 찡찡댔다고 하죠. <laughs> 엄청 많이 울었어요. 정말. 사실 비대칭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마음의 병도 많이 갖고 계세요. 이게 대인공포증이 은근히 생기거든요. 사람들이 내 얼굴만 쳐다보면 어떡하지? 저도 그런 심적인 부담감, 무게감이 엄청 컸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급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한의원 안면 비대칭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나는 정말 받아봐야겠다 하셨던 분들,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세요. 네, 됩니다. 교정돼요. 정말 선천적으로 뼈가 이렇게 한쪽이 크시다거나 이런 분들은 수술을 하시는 게 맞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이라면 교정이 가능합니다. 네, 제가 산 증인이잖아요. <laughs> 네, 저에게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비용, 그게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다녔던 데는 어, 이벤트 가격으로 해서 이백만 원대에 제가 십 회 교정을 받았습니다. 하셨던 분들, 네, 지금 많이 많이 놀라고 계실 텐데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한의원마다 다 다릅니다. 음, 뭐 이벤트가를 해서 저처럼 이렇게 이 가격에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또 조금은 더 저렴하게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들, 혹시 다 받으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가격에 진행을 했고요. 이십 회를 추가를 했으니, 네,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얼마 정도의 가격으로 교정을 받았는지는 아실 거예요. 네, 저도 정말 절박했던 사람인지라 큰 마음을 먹고 교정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하는 스트레칭도 있어요. 나중에 제가 배웠던 스트레칭을 몽땅 찍어서 한번 정리해서 마이챌 TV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릴게요. 한의원에서 받는 치료도 중요하지만 집에서 매일매일 하는 스트레칭도 정말 중요해요. 스트레칭을 매일 해가니까 치료가 정말 빨라지고 효과도 더, 더 크게 나타나더라고요. 나중에 이 제가 배웠던 운동들도 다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이상으로 한의원에서 받았던 안면비대칭 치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